안녕하세요. 헬로 제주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저녁에 한라 수목원 둘레길을 걷다가 이렇게 노루 가족을 만났습니다. 한 마리, 두 마리, 이제 세 마리인데요. 아마 제일 앞에 있는 애가 이제 엄마 노루인 것 같고, 여기가 새끼 노루 두 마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저녁 먹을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저것 이제 몸에 좋은 풀들을 뜯어먹고 있습니다. 노루 요 두 마리는 아마 올해 난 1년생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사람들을 전혀 경계하지 않아요, 얘들이. 그래서 이 한라수목원에서 워낙 사람들하고 자주 만나서 그런지 전혀 이 카메라를 가까이 대도 도망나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못 먹는 풀이 없네. 여기도 먹고 또 조금 겁을 냅니다, 어린애가. 고사리도 먹고. 이 한라 수목원은 지금 신제주에 있는 그 시민공원인데요. 사람들이 아침 저녁으로 산책하러 많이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산책하다 보면 이렇게 운 좋게 이런 노루가족이라든가 꿩가족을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운이 좋아서 이 어미노루랑 새끼노루랑 이제 먹이 활동하는 걸 이제 가까이 촬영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 같습니다. 주로 노루들은 이 순노루는 뿔이 있는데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지금 뿔이 없는 거 보니까 다 암노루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고사리 종류의 그 풀을 먹고 있습니다. 이쪽 친구는 저가 있어서 지금 가지 못해서 엄마 쪽으로 가지 못해서 제가 엄마 쪽으로 좀 가도록 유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으로 가. 응? 이제 좀 다 놀라서 이제 멀리 가버리네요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고요. 오늘 10월 13일 수요일 저녁인데요. 유친 여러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.